예멜리 여러분들.
뺑게 없습니다.
아, 와우. 아, 지금 위치가 이마트 앞입니다.
네.
일단은요, 오늘 밥을 안 먹을 겁니다.
왜요? 오, 왜요?
오늘은 그냥 조그만 간식만 조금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혹시 시리얼 좋아합니까?
아, 저는 광팬입니다. 알잖아요. 저 다이소도 막, 다이제도 막 이렇게 먹는 거.
아, 이 몸 건강 생각해서 이제 곡물을 조금 섭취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 예.
그거 뭐 많이 섭취하면 또 안 좋잖아요.
네.
네. 그리고 시리얼 각종 하나 먹으면 좀 그러니까 <laughs> 이제 한 두세 개 정도만 그렇게 사서 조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개 또 몇 개 먹으려고. 오케이. 오케이.
가만 사러 가볼까요?
네.
라치. 일단 시리얼 매장에 <laughs> 도착을 했는데요. 아, 또 예밀리님들께서 어떤 시리얼을 좋아할까요? 일단 제일 무난한 이거 붙어 있는 거 사야 돼요.
일단 콘푸라이트.
이거 붙어 있는 거 사야 돼요.
오케이.
이거 붙어 있는 거 사야 됩니다. 그리고 첵스 초코, 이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오케이. 예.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아, 그리고 오레오도 있네요. 이 야멜리 분들께서 뭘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일단 다 담아 봅시다.
<laughs> 오케이.
<laughs> 초코크런치 이런 것도 몸에 좋은 겁니다.
초코네요.
아, 예, 여기 파는 건 몸에 좋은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또 초코볼도 사야 됩니다. 초코링을 샀으면은 초코볼 5곡입니다. 5곡.
예.
아, 예. 일단 <laughs> 우유 매장에 또 도착을 했는데, 아, 일단 무난한 서울 우유 하나, 살이 안 찌는 저지방 우유 한 개, 그리고 깐풍
얼마나 더 남습니까? 아, 뭐야 또 깜짝이야. 씨발, 그만해, 미친.
4만원이요? 네. 일단 콘푸라이트부터 먹어보겠습니다. Oh yeah. Oh yes, baby. 자, 잔을 받으세요.
아, 예.
예. Oh, yummy.
맛있네.
아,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번엔 초코크런치. Wow. 오, yes. 오, 해보스키요.
아, 이거 존나 맛있는데?
역시 해쉬는 적을 하지 않는다. 배신. 이게 안에 뭐 이상한 거 들어있어요. 끝까지 곡물로 만든 코코볼스. Wow. Yummy. <laughs> 받으시죠.
아, 예.
Wow. 시간이 지나서 국물까지 초코 맛으로 만들게 먹는 게 제격이지만 바로 먹겠습니다.
그걸 왜 불러, 이 미친놈아.
와.
와, 이거 초딩 때 그 아침 대용으로 진짜 많이 먹었는데. 맞지?
이건 먹어도 배가 안 찬다.
오레오 오즈. 우리끼리 한 우유에다가 yummy yummy. 오, 마시멜로. 오, 야미.
전 이제 배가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 넣어서 다시 밑으로 빼세요. 아, 예.
씨.
마시멜로랑 같이. 오.
레오.
음.
맛있는데 이제 슬슬 물립니다. <laughs>
음.
당신 안 물립니까?
음.
혹시 뱃속에 거지 들었습니까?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laughs> 예.
Goodbye, my Chex Chocos. 아, 빨리 드시라고요. <laughs> 아, 뭐합니까? 다시 합숙훈련 들어가야 됩니까?
물린다고요.
<laughs> 뭐라고?
진짜 뒤지겠어. 시리얼 이렇게 막 함께 많이 처먹은 새끼 어디 있음 누가. 전 세계 니밖에 없어.
와, 얘를.
일단 음식이 더 안 들어갈 때 저만의 방법이 있는데 뭔지 압니까?
예. 뭡니까?
당신 유튜브 보면서 먹으면 더 잘 들어갑니다.
<laughs> 와우. 이래 보니 좀 색다르네요. <laughs>
이래, 야, 이거 보면서 먹으면 저 밥 2개 먹을 것도 4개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진짜로.
예. 아, 진짜로요?
진짜로.
일단 빨리 드십시오.
예.
맛있습니까? 아, 한마디로.
눈이
야미. 초코우유, 초코우유.
여러분들 이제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부터 습관먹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왜 정상적으로 처먹나 했어.
지고요.
아, yes, yummy. 무슨 뭐 소 사료 주는 것 같은데.
Good, good, good. Oh, good. Okay, let's get it. Yummy.
와.
Oh, oh my God. Oh my God. 마지막으로 아이스 깨기. 오. 야라.
시리얼 5개 처말아가지고 우유에 얼음 태워 먹는 새끼 전 세계 니밖에 없어. 존나 충격적이네. 주전자 펄펄 끓어.
그거 압니까?
뭐임.
저도 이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laughs>
맛은 어떻습니까?
맛은 시원한 시리얼 맛입니다. 그냥 초코 맛입니다.
<laughs>
드셔보시겠습니까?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아, 맛은 나쁘지 않은데 이게 얼음 때문에 진짜 시원하네.
아, 맞죠.
얼음이 진짜 와 대박이네.
<laughs> 이제 안 먹을 거죠?
네?
이제 안 먹을 거죠?
네. 아.
와, 런나이 맛이 지기네. 와우 와우 와우.